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민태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제넥신 주가 전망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추가적으로 주클래스 공식 리딩방에 대해서 한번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톡만 할 줄 알면은 100% 무료 서비스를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으며 실시간 추천주, 속보, 아카데미까지도 함께 얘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추천주 당연히 나가고요. 우리가 어쨌든 기업을 먼저 설명하기 전에 아침 시황을 비롯해서 지금 현재 시장의 흐름도 얘기를 나눠보고 있다. 이렇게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변동성 있는 장세 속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 방향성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고 있고, 일단 무료 리딩방이다라는 것은 부담스럽지 않은 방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왜냐, 금액적인 부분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참고만 하시면서 매매는 자율적으로 해볼 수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주식시장에서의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 그런 방향성 또한 여러분들에게 제시해주면서 함께 공부해보고 있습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추천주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 손절가 비중 나가고, 추가적으로 주클래스 4박자 평가 시스템이라고 해서 재무실적, 모멘텀, 수급, 성장성을 점수로 매겨서 여러분들에게 총점 별 5개 중에 몇 개의 가치가 있는 기업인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왜 별 5개면 5개지 왜 별 4개의 가치 있는 기업을 주냐라고 하시는 분 계시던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기업의 펀더멘탈적인 부분에서의 문제가 있어서 별 4개가 아니라 외적인 요소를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지속적인 변동성 있는 랠리를 가져갈 것이다 라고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렇죠? 그 부분 우리는 안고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외부적인 영향을 비롯해서 수급적인 부분, 그렇죠. 우리가 예상했던 것만큼의 움직임을 안 보여줄 때 왜 안 보여주냐? 외국인, 기관, 개인 투자자 수급적인 부분에서 매도세를 퍼부어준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의 차트의 움직임을 안 보여주겠죠. 그런 부분까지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언급드린 것처럼 기업의 펀더멘털적인 부분이 아닌 다른 외적인 영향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 정도는 까고 시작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종목 소개 및 추천 사유 당연히 말씀드리고 있고 한 주 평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클래스 공식 리딩방 여러분 참여문의 아래 번호로 문자로 성함만 발송해 주시면 바로 참여 가능하니까요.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많이 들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제넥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어떠한 기업을 얘기하기 전에 제가 지속적으로 시장의 흐름, 금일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부분에 있어서 뭐 전일 대비 0.97% 하락했다. 그럼 1% 거의 하락했다라고도 볼 수 있겠다. 이 부분. 자, 지금 현재 시각 기준 기관 매도세를 나와주고 개인 투자자와 외국인 비중이 매수세가 나와주고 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등락 종목 대비했을 때 당연히 지수가 이렇기 때문에 상승 종목 대비 하락 종목이 거의 뭐 4배에서 5배가량 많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은 이 상승 종목이 어떻게 확인할 수 있겠냐면은 개인 투자자와 외국인 투자자가 외국인이 매수세를 보여주는 가운데서 하락 종목 대비했을 때 상승을 보여주는 종목들은 어떠한 이슈 아니면은 지금 현재 가장 뭐 결과가 나왔다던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매수세가 몰리는 영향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뭐다? 그렇죠. 개인 투자자 비중이 코스피 시장 대비해서 조금 높다. 그 결과는 어떠한 이슈가 나왔을 때, 논란이 나왔을 때 크게 부각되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박스루킨 15을 시작으로 뭐 백스NK, 백스DC 이렇게 얘기해 볼 수가 있겠고, 상위 종목 보시면 결론적으로 뭐 거의 다 파란불이 들어왔다. 그 말은 즉 전일 대비 하락을 보여주고 있다. 왜냐? 시장의 지수의 움직임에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그 부분 참고하시면서 자, 요 근래뿐만 아니라 어느 정도 기간까지는 우리가 시장 지수를 조금 중점적으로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넥신 일봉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은 어쨌든 이 부분 어떻게 얘기를 하냐? 그렇죠. 여러분 다들 알고 있습니다. GX19에서 GX19N으로 백신 후보 물질을 변경하면서 이렇게 차트가 어느 정도의 조정을 보여줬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19과 19N은 동일한 플랫폼으로 간다라는 거죠. 그렇죠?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추가적인 물질을 투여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백신 후발주자, 그렇죠? 백신 후발주자에 대한 메리트를 못 느끼기 때문에 이 기업 자체에서 이런 방향성을 가지고 간다는 거예요. 이 부분 제가 플러스적으로 제넥신이라는 기업을 높게 사는 이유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최근 흐름을 보시면 거래량 나와주고 어떻게 됩니까? 장대 양봉 나와주고 차익 실현 매물 나와주고, 그렇죠? 다시 가격적인 부분 조정 보여주고 다시 나와주고 다시 보여주고 다시 나와주고 다시 보여주고, 결론적으로 이런 패턴을 봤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얘기한다? 그쵸? 95,000원 라인을 결국 제넥신이란 기업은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라인에서의 정말 손쉽게 확인할 수 있겠죠. 우리가 어느 정도의 박스권 움직임을 가져간다라는 것을. 그쵸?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 거래량 터지고 장대 양봉이 나온 이 부분, 제가 이 부분까지 위까지 박스권 움직임을 안 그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자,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요. 물론 그렇죠. 이렇게 만들 수도 있지만 제가 이 부분을 만들지 배제하고 이렇게 만든 이유는 뭐냐면은 최근 매물대를 한번 보자라는 거죠. 최근 매물대를 봤을 때는 찍어주고 내려오고 찍어주고 내려오는데 이 부분을 지금 가져가고 있는 최근 흐름이 있나요? 캔들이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라인을 봤을 때 이렇게 놓고 봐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조금 수익권에 갈 수 있는 폭이 좀 더 커진다라는 거죠. 왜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여기서 만약에 매매를 하셨다, 이 라인을 지지 라인으로 삼고 매매를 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이 위에서 저항 라인만 조금만 올라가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쵸? 수익권이 된다라는 거죠. 이 부분을 참고했을 때 박스권 움직임, 뭐 박스권 많은 사람들이 뭐 여기다 뭐 다 잡는 방법이 다르겠지만 결론적으로 이렇게 굳이 크게 가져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최근 있던 캔들의 매물대만 놓고 보더라도 우리가 어느 정도에 형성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참고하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전일 기사입니다. 제넥신 코로나19 백신 GX19 글로벌 임상 추진한다라고 하네요. 한번 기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X19는 글로벌 2상 3상 시험 계획을 인도네시아 식약처에 제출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1000여 명을 모집해 5개 병원에서 임상을 수행한다 밝히면서 이 외에도 여러 국가에서 총 3만 명을 대상으로 임상을 진행한다는 방침, 2상과 3상을 한꺼번에 수행해 유효성, 안전성, 면역 원성을 평가하게 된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제넥신의 GX19N은 변이 바이러스까지도 잡을 수 있는 백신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이 부분까지 우리가 한번 생각했을 때 2상과 3상을 한꺼번에 수행한다? 다 1000여 명을 모집해. 그리고 글로벌적으로, 그렇죠? 또 여러 국가에서 이 부분에 있어서 당연히 뭐 유효성, 안정성, 면역원성 작지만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부족함 없이 진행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국내에서 150명 상대로 GX19 임상 2회 이상을 진행 중이잖아요. 이 부분에서 150명이라는 이 수치가 과연 데이터적으로 만족을 시킬 수 있겠냐라는 거죠. 그 부분에 있어서 뭐다? 그렇죠. 제넥신은 데이터적으로도 부족함 없이 진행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긴급 승인을 할 때 그 절차에 있어서 우리 국내에서만 보더라도 뭐 셀트리온 그룹은 백신은 아니고 치료제지만 경증 환자에 대한 데이터적인 부족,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같은 경우에도 고령 환자에 대한 데이터 부족이 최근에 나왔었죠. 해결되긴 했지만, 그쵸? 그 부분까지 안고 봤을 때 이 제넥신이라는 기업이 후발주자로서 어쨌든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데이터적인 부분으로는 부족함 없이 가겠다라는 흐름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우리가 백신만 얘기할 게 아니라 치료제도 얘기해 볼 수가 있겠어요. GX17, 그죠? 올 3분기 결과 발표 목표, 올해 인도네시아 긴급 사용 신청 목표.
이랬을 때, 자, 예를 들어서 치료제만 놓고 보도록 할게요. 자, 치료제, 우리 국내 치료제 뭐가 있죠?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가 있어요. 그리고 제넥신의 GX17이 있어요. 근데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 어쨌든 너무 시급한 상황이었어요. 긴급한 상황이었고, 그래서 국내에서 이미 기존에 만들어놨던 10만 명 분량의 공급이 된 상태고, 뭐 지금 한 500명 이상의 접종을 한 상태인데, 투여를 한 상태인데, 자, 지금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 유의미한 매출 성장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하죠? 우리가 지속적으로 수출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럽에서 롤링 리뷰를 비롯해서 뭐 긴급 사용 절차에 돌입했다라고 하고 있는데, 제넥신 보세요. 올해 인도네시아 긴급 사용 신청 목표. 그랬을 때 인도네시아에서 긴급 사용 신청 목표, 자, 매출적인 부분으로 바로 다가갈 수도 있다라는 부분, 그쵸? 그 부분 참고하시면서 제넥신 한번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제넥신이라는 기업의 차트 속의 움직임을 비롯해서 앞으로의 전망 결코 나쁘다라고 할 수 없어요. 뭐 전망, 뭐 모멘텀을 얘기했을 때 충분하잖아요. 그쵸? 다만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릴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기대감으로 어느 정도 가져갈 수는 있지만 결코 단기적인 관점으로 바라봤을 때는 크게 수익을 볼 수 없는 상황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넥신 영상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주클래스 공식 리딩방 카톡만 할 줄 알면 100% 무료 서비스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제넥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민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